안녕하세요. 오늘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주말 예, 달러 인덱스 주말 브리핑입니다. 이번 주 주봉 차트 마감이 백이 점 칠육사 포인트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이월 반등에서 위로 돌파했던, 이월 반등에서 위로 돌파했던 주봉 차트 예, 구간 끝값 백이 점 팔칠일 포인트에 대한 예, 지지가 깨진 상태에서 마감이 된 셈입니다. 예, 이로써 삼월 말에, 예, 다음 주죠. 삼월 말에 예, 월봉 예, 차트 중요가 백이 점 이사일 포인트에 대한 지지 여부를 살피는 상황으로 이제 넘어오게 되었다. 자, 현재 달러 인덱스 일봉 차트에서는 이월 중요가 예, 백일 점 팔일공, 백일 점 팔일공에서 지지하는 모습으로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다음 주 움직임에서는 백삼 점 칠칠일 그리고 백삼 점 구오사 포인트에 대한 저항 테스트가 나올 개연성이 있습니다. 근데 다음 주는 삼월 예, 월봉 차트 마감에 대한 요소가 더 크다는 판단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 일봉, 월봉 차트 예, 중요가 백이 점 이사일과 예, 백이 점, 아, 구십구 점 칠오오 포인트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이어질 가능성을 좀 더 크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치면 네, 위에 추세선 여기가 페이크가 돼서 예, 추가 하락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있습니다. 예, 추가 하락 여부를 살피는 중요한 포인트는 백이 점 이일삼, 백일 점 팔일공, 백 점 육일삼, 네, 여기 세 개가 추가 하락을 살피는 중요한 포인트가 되고요. 예, 시간 차트에서의 움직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 월봉 차트 예, 중요값에 대한 예, 종가 지지가 깨진다면 예, 이천이십삼 년 중장기 움직임에서 백 포인트 아래로 내려가는 달러 약세 움직임이 지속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삼월과 사월 달에 움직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월봉 차트 예, 중요값에 대한 지지 테스트가 확정된 후, 그러니까 사월 초, 삼월 월봉 마감이 되는 네, 사월 초의 움직임, 예, 그런 부분에서는 어, 여기 월봉의 중요 지지장 값이 깨진 거에 여부 상관없이 일단 되돌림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며, 예, 월봉 차트 종가 지지가 깨지면, 예, 여기 종가 지지가 깨지면, 예, 여기 백삼 점 구오사 그리고 백오 점 구이팔 정도 되는 제한적 상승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예, 하반기 달러 인덱스가 다시 강세로 가는지 아니면 약세로 가는지가 갈라지는 지금 시점이 변곡의 시간을 지나고 있다는 관점이고요. 그렇기에 다음 주 달러 인덱스 월봉 차트 마감이 어디서 되는지를 잘 관찰해야 됩니다. 예, 다음 주 주간 어, 달러 인덱스 주간 브리핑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가지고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리고 매일 올라오는 달러 인덱스 시황을 꼭 확인하세요. 예, 매일매일 올라갑니다. 예, 오늘의 달러 인덱스 의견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